오늘의 영상, 방송금지당한 애니메이션 1부. 첫 번째 영상, 짱구. 짱구는 1992년 어린이 애니메이션으로 제작, 전세계 40여 개국에 수출되어 현재도 많은 팬들로부터 사랑받고 있는 애니메이션인데요. 하지만 2008년 인도에서는 학부모님들의 항의로 인해 짱구가 방영금지를 당하게 됩니다. 어린이 만화임에도 불구하고 5살짜리 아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성적인 유머와 어른에게 버릇없이 구는 모습, 아무데서나 자신의 신체를 노출하는 모습이 아이들에게 악영향을 미친다는 이유에서였죠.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짱구의 만행을 모아 데빌구라는 별명까지 지어줬습니다. 사실 이 논란은 원산지인 일본에서도 같은 문제를 겪었고 한국뿐만 아니라 수출된 전세계 나라에서도 공통된 논란거리였습니다. 제작진들이 만화 원작의 등급과 아동용으로 제작된 애니메이션의 등급을 제대로 수정하지 않아 발생된 문제로 보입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짱구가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준 만화라는 재평가가 이루어져 국민 애니메이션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인도 역시 이미 많은 팬이 확보된 상태였고 팬들의 인기에 힘입어 이전보다 많이 수정된 장면으로 재방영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영상, 곰돌이 푸. 한때 네티즌들 사이에서 세계 정상들이 함께 찍은 사진이 인기였던 적이 있었습니다. 디즈니의 만화 곰돌이 푸의 주인공들과 묘하게 닮은 구석이 있어 비교짤로 인기를 얻게 되었죠. 하지만 2015년 중국 인터넷에서 곰돌이 푸의 이미지를 찾아볼 수 없게 됩니다. 중국 정부가 어떤 이유나 이유 없이 곰돌이 푸를 검열하기 시작했던 것이었죠. 곰돌이 푸가 왜 검열 대상에 오른지 아무도 몰라 매체와 네티즌들의 추측만 무성했다고 합니다. 추측에 의하면 만화 속 푸의 친근한 이미지가 위엄 있어 보이고 싶어하는 시주석의 품위를 떨어뜨린 이유라고 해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곰돌이 푸는 2015년 중국에서 가장 많은 검열을 받은 이미지로 선정되었으며 이후에도 2018년에 개봉한 디즈니의 곰돌이 푸의 영화 크리스토퍼 로빈과 2021년에 레고로 출시된 곰돌이 푸가 중국에서 금지당하게 됩니다. 최근 정치인들이 인터넷에 떠도는 밈을 활용해 적극적으로 홍보수단으로 사용하는데 중국은 아직도 갈 길이 멀었나 봅니다. 세 번째 영상, 페파피그. 페파피그는 2004년에 영국에서 방영되어 전세계 180여 개국에 방영된 엄청난 인기의 어린이 애니메이션입니다. 하지만 호주에서는 페파피그의 한 에피소드가 아이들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며 해당 에피소드를 방영금지했습니다. 거미가 무서워요 라는 에피소드가 문제가 되었는데 내용을 살펴보면 4살짜리 페파가 처음 거미를 발견하고 놀라 겁먹게 되지만 나중에 거미와 친해져 같이 소꿉놀이를 하면서 훈훈하게 끝나는 짧은 에피소드입니다. 여기까지 보면 거미를 처음 발견한 어린이들이 호기심에 나올 수 있는 행동으로 보였고 문제될 게 없어 보였지만 호주에서는 상황이 달랐죠. 매년 여름만 되면 독거미한테 물리는 사고가 발생, 심하면 사망하는 사고까지 이어진다고 하죠. 호주 당국에서조차 경고성 공익 광고까지 하고 있을 정도로 위험사고로 분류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위험사고가 매번 발생하기 때문에 당연히 호주에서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혹여나 호기심 많은 아이들이 만화에서 영감을 받아 독거미에게 물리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에피소드를 금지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영상, 타이니툰 어드벤처.
90년대 미국에서 방영한 인기 어린이 만화 타이니툰 어드벤처, 국내에서는 말갈량이 뱁스로 방영되었었죠. 이 만화에서는 One Beer라는 에피소드가 미국에서 방영금지되었다고 합니다. 에피소드에서 주인공인 버스터 버니와 친구들은 냉장고에서 맥주 한 병을 발견해 공원에서 나눠 마십니다. 꽐라가 된 상태에서 거리를 배회하다가 경찰차를 발견해 훔쳐 타게 되는데요. 그렇게 세 명은 만취 상태에서 달리다 절벽에 떨어져 모두 사망하게 됩니다. 캐릭터 나이 또한 14살의 설정으로 미성년자들이 해서는 안 될 범죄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제작진들은 아이들에게 알코올의 위험성을 경고하거나 교훈을 주기 위해 제작한 듯 하였으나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가 무책임하게 술을 마시고 죽음으로 마무리되는 모습에 평생의 트라우마를 남길 수 있다 판단하여 해당 에피소드를 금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에피소드가 우리나라에서 삭제 없이 방영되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영상, 렌과 스팀피. 렌과 스팀피는 병맛 애니로 유명하지만 니켈로디언 만화에서 절대로 검색해서는 안 될 단어로 등극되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여러분들의 동심을 쉽게 파괴할 수 있는 애니메이션 중 하나인데요. 상당수의 에피소드가 어둡고 그로테스크하며 성적인 유머를 가지고 있어 어린이 애니메이션이 맞나 싶을 정도입니다. 결국 1992년 Man's Best Friend라는 에피소드가 문제가 되어 원작자가 해고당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 에피소드에선 조지 리커루라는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남자가 투기견을 키우기 위해 애완동물 가게에서 렌과 스팀피를 구입해 새 주인이 됩니다. 그렇게 새 주인의 투기견이 되기 위한 혹독한 훈련이 시작되고 어느 날 새 주인은 실력을 테스트할 겸 자신을 공격하라는 마조이즘스러운 부탁을 합니다. 겁먹은 스팀피는 주인을 때릴 수 없어 망설이지만 렌은 새 주인을 망설임 없이 마구 두들겨 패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 장면은 아동 애니에서 볼 수 없었던 폭력성으로 인해 에피소드 방영 중지와 원작자가 해고당하는 사태까지 가게 되죠. 이 에피소드는 11년간 미공개로 방치되었다가 2003년에 성인판에서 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영상, 마이리틀 포니 헬로키티. 2013년 폴란드의 한 학교에서는 마이리틀 포니와 헬로키티와 관련된 상품들을 모두 금지했습니다. 학교 측의 설명에 따르면 이런 만화들이 마법, 사타니즘, 뱀파이어리즘, 오컬티즘을 조장한다는 이유로 금지했다고 합니다. 폴란드의 성직자 스와로미르 코스체바는 이 금지를 부추긴 인물인데 자신의 교회 연설에서도 이런 만화가 아이들에게 악영향을 준다고 설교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 성직자의 주장에 따르면 헬로키티 제작자가 딸의 암을 치료하기 위해 사탄과 거래를 했으며 그 조건으로 사탄의 상징물인 헬로키티를 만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이리틀 포니에 등장하는 유니콘 캐릭터가 뉴에이지와 적그리스도의 상징으로 변형되어 묘사되었다고 주장까지 했죠. 이 성직자는 이에 그치지 않고 레고의 몬스터 파이터가 자녀의 영혼을 파괴하고 어두운 면으로 인도할 수 있는 사탄의 도구라고 경고까지 했다고 합니다.
2019년에는 마법과 관련된 이야기를 다룬 해리포터가 신성 모독이라는 이유로 관련 상품과 책을 모두 불태웠다고 합니다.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 보수적인 태도를 보여왔던 폴란드의 카톨릭 교회는 아이러니하게도 아동 성추행 문제로 구설수에 오르게 됩니다. 폴란드 주교는 지난 30년 동안 거의 400명의 성직자가 아동과 미성년자를 성적으로 학대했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인정했다고 합니다.